예.
진짜.
안녕하세요. 독일피엠 루나인데요. 저희 파트너 사장님도 자기소개해 주시고 후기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최미영입니다. 사람들이 많았어.
네, 권사님 지금 제품 드신 지 한 두 달 좀 안 되셨죠? 한 달 좀 넘었죠?
네, 2달 안 됐죠.
네, 한 달 좀 넘으셨는데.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런 건 안 믿어서 절대로 안 먹고 내가 처음에 이거 할 때 남편 몰래 다른 사람 카드 빌려가지고 우리 친구 거 갖고 했는데 처음에는 진짜 화장실을 깜짝 놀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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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네.
저는 사실은 여기 콩팥 기능이 안 좋아서 날마다 이거 옆구리가 아파서 이게 콩팥 때문인 줄 알고 병원도 몇 번에 가고 이머전시도 갔는데 갈 때마다는 그냥 기능이 안 좋다지 이것 때문에 어떻게 염증이 생기는 줄 알고 너무너무 아팠는데 그래놓고 잠을 자면서 제가 이게 원적외선을 항상 배에 두르고 잤거든요.
네네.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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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따뜻하게 해서. 근데 어느 날 진짜 이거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내가 안 아프고 이걸 안 대고 자는 거야. 너무 신기하고 생각했고 또 화장실 가니까 <laughs> 깜짝 놀란 거야. 그런데다가 우리 두 딸들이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병원을 가고 코 이거 뚫는 수술까지 다 했는데도 이 알러지가 밤에 자면은 고통스럽게 진짜 뭐라는 표효한다나 킁킁 부는데 내가 가슴이 찢어질라 했거든요.
네. 어, 어. 음. 아. 네.
근데 둘 다 어느 날 이거는 우리 뭐 한 달도 안 먹었지 얘네들은.
예, 예, 예.
갑자기 알러지 코를 안 푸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게 지금 계절이 그래서 그렇나 하면서 이런 것도 지금 계절도 한번 지나봐야 되지만 일단은 둘 다 코를 안 풀어.
예. 네네네. 어.
휴지가 모자랄 정도 아침에 되면 이만큼 쌓여 있거든요.
와. <gasps> 와.
병원도 안 돼. 수술도 안 돼.
음.
근데 우리 딸들이 안 먹잖아요.
음.
근데 얘네들이 좋은 줄 알고 아침마다 이걸 꼭 자기 스스로 엄마가 타줘도 안 먹는데 자기네들이 스스로 이거 해가 챙겨갖고 진짜 둘 다 각자 조애나 아침에 가면 엄마 이러면서 흔들어가 마시고 가고 남자친구 먼저 마시고 예림이도 바쁘면 안 먹거든.
와. <gasps> 예.
꼭 이걸 챙겨 먹어서 내가 깜짝 놀란 거야.
와. 좋으니까. 그죠?
애지간한 거는 좋으면은 저도 진짜 안 먹는데 이거는 쟤네들 스스로가 나 너무 <laughs> 신기해가지고 그래서 이거 먹고 일단 첫 번째 알러지 없어졌고 나 이 배 아픈 거 근데 이게 숙변이었나 생각이 드는 거야.
음. 네. 너무 감사하네요. 네.
이게 진짜 이렇게 안 아플 수는 여기 너무 아파가지고 밤마다 그래서 막 성경 공부해도 아파가지고 기도해도 아파가지고 늘 이렇게 지고 내가 했거든요.
어. 여기 신장 거기가 많이 아프셨죠? 어. 어. 네.
근데 잠을 잘 자. 일단은 잠을 잘 자고 통증이 없어.
와.
그래서 나는 진짜 이런 게 있냐고 진짜 너무 신기하긴 신기한데 일단 한번 먹어보려고 그랬는데 사실은 그렇게 내가 부지런히 먹은 것도 아니에요.
네. 아, 너무 축하드려요.
막 기를 쓰고 워낙 이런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먹었는데도 좋으니까 먹기 싫을 때도 있잖아, 솔직히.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일부러 억지로 챙겨 먹어요. 좋으니까.
음.
있어 먹고 자다가도 아, 이거 먹어줘야 되는데 막 이거 막 의무가 막 <laughs> 생기는 거야. 근데 진짜 바로바로 근데 음식을 먹고 이걸 먹고 바로 좋아지는 건 쉽지는 않거든요.
어.
근데 이건 바로바로 나타나니까 내가 누구한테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있다는 거지.
그쵸.
그래서 하여튼 우리 딸들이 먹는 거는 기적이거든요.
네.
스스로가.
우선 가족들이 먹고 건강해지셔 가지고 그죠?
사실은 내가 막 산삼 같은 거는 엄청 갖다 들이대도 입도 안 돼요.
네.
근데 이거는 얘네들이 먹어보고 막 그렇게 좋다 이런 거 뭐 좋지 이러면 응 이러거든. 어쨌든 쟤네들 스스로가 챙겨 먹는 거는 좋은 거야.
음. 그렇지.
그래서 그리고 학교에 동부에 있는데 엄마 나 갈 때 이거 많이 사달래.
음.
가서 먹는다고.
음. <gasps> 그러니깐요.
조애나가 오 알았다고 하면서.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유, 너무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래야 너 최고.
네. 하여튼 가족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건강히 꾸준히 잘 드시고 또 주변에 아프신 분들 많이 소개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는 다이어트 시작했어요.
아, 더 예뻐지시려고. 네. <laughs> 축하드려요.